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아멘. 얼마나 좋으려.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아멘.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을 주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아멘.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아멘.
예수의
아멘. 어찌 다 말하랴
주
주 사랑 받은 사. 아멘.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아멘.
영광이 되소서.
아멘. 주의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가정예배를 드려본 사람만이 가정예배의 기쁨과 은혜와 소중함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음. 우리 어, 나눠지는 그 종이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좀 짧으니까 좋죠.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같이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자, 띄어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다시 한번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따라 하시죠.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다시 한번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가라사대가 지금 이제 번역 성경은 이르시되라고 됐습니다. 이르시되라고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합니다. 시작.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남상숙 집사님 음, 같이 믿으시죠? 한번 큰 소리 해보세요. 자, 시작. 음, 어, 서지혁 집사님 어제 아멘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자, 한번 해보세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시작. 예, 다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어, 마가복음은 마가가 지은 책입니다. 마가, 마가는 청년이죠. 사도행전 마가다락방 있잖아요. 마가다락방을 제공한 아주 부잣집 아들입니다. 그래서 마가가 은혜 받아가지고 책을 썼는데요. 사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마가복음이에요. 그래서 마태나 누가나 요한은 마가가 기록한 마가복음을 기초로 해서 마가복음을 딱 미리 갖다 놓고 거기 이제 빠진 것, 거기에 좀, 좀 더 살붙이고 좀 더 이제 다른 것을 넣은 것이 이 다른 성경이기 때문에 마가복음 굉장히 중요한 역사가 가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요, 어, 일 차 전도 때 이제 사도 바울이 어, 바나바와 그 다음에 어, 바울이 가면서 마가를 총무로 삼고 왔습니다. 그런데 마가가 한참에 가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수님 은혜를 받아가지고 어쩌면 아, 젊은 사람이라 아주 이제 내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사-, 바울 목사님과 바나바 목사님 모시고 가져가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는데 날마다 가서 배 타고 가고 또 배멀미하고 또 힘들게 도착하면 거기서도 핍박도 하고 죽을 고비도 하고 아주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평소에 고생 안 해보 부잣집 아들이라 너무 못 있는, 그래서 도망 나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바울과 바나바 일 차 전도 때 막대한 이제, 어, 어려움 당했습니다. 한참 지나서 바울과 바나바 우리가 지난번에 나가서 전도하고 이제 그 복음 전한 그 다시 가서 그들이 믿음에 있는가 돌아보고자, 그때 이제 바나바가 바울 목사님, 우리 조카 마가 데리고 갑시다. 사도 바울이 안 됩니다. 지난번 우리가 마가 중간에 빠져가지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또 고생하겠습니다. 난 안 됩니다. 바나바가 아니, 지난번 어려서 그랬지만 이제 컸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안 됩니다. 한 번 그런 사람은 또, 또 이제 어려우면 빠져버립니다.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두 번이 싸우다가 결국 나눠졌잖아요. 그래서 마가는 이제, 어, 바나바와 같이 복음 전하러 다니다가 베드로를 만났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열심히 섬겼습니다. 이제 바울이 이제 디모데 후서에 보면 죽기 직전에 잠깐 마가가 걸린 거예요. 내가 젊었을 때, 또 마가도 젊었을 때, 그때 내가 마가의 실수를 용서해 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서 디모데한테 편지를 보냅니다. 디모데야, 내가 이제 곧 순교할 날이 가까우는데 그동안에 마가 보고 싶다. 내가 젊을 때 내가 마가를 내쳤는데 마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들어보니까 베드로를 따라다닌다는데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래서 마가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같이 있다가 바울이 마가를 축복해주고 복음을 전해주고, 그래서 마가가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성경 기록했어요. 그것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은 짧지만 굉장히 은혜스러운 말씀 가득 차 있고요. 또 기적이, 예수의 기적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의 어려울 당할 때 마가복음 읽으면 하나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마가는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다른 사람들 성경 쓸 때 뭐 여러 가지 인사 얘기하는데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꽉 차 있으니까 나오 툭 하는 말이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보통 서신은 일반의 인사라고 다른 걸 쓰는데 마가는 워낙 예수가 충만하고 예수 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할 말이 예수를 빨리 전하고 싶어서 편지를 쓰자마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시작합니다. 얼마나 마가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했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일 장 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 나오죠. 가라사대, 이르시되. 이 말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셨던 말이에요. 마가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일 장에서 맨 먼저 천지를 창조하실 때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가라사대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신 빛이 되었고, 그때 그 위대한 천지 창조의 그 기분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으로 천지를 변화시키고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가라사대 이르시되라고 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단어 하나는 굉장히 이처럼 의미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내가 모세가 모세가 창세기 쓴 것처럼 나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세가 창세기처럼 내가 마가복음이란 복음서를 쓰겠다. 그런 창세기에 비한 위대한 책을 쓴 것이 마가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가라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했습니다. 여기서 때랑 하나님은 때를 따라 역사하십니다. 전도 삼 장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건 때를 따라 역사하시고 사람이 날 때가 있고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 거둘 때 있다. 이제 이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때가 되었다 라고 말해요. 때가 찼다 이 말이에요. 때가 찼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메시아를 기다리다 기다렸는데 드디어 이제 메시아 오실 때가 됐다 라고 말합니다. 때는 하나님이 작정한 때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때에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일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지금 오늘 됐으면 쓰겠는데 안 돼요. 내가 오늘 내가 좋은 일이 있으면 좋긴 안 돼요. 그것은 아직 하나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누굴 전도했는데 우리 자녀, 남편 누구누구 전도했는데 예수를 잘 믿었으면 되겠는데 안 믿어요. 왜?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때를 모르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 하루 같아요. 나는 그냥 날이 길지만 하나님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너무 그냥 어, 너무 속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십시다. 때가 찼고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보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그 아들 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느니라. 사도 바울도 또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신 것은 때가 찼다. 하나님께 작정한 때가 찼을 때 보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참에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 나라로 표현됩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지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부터는 빼앗긴 하나님 나라를 되찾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린 곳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지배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된 곳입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 말씀이 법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 법이 있잖아요. 가령 어, 차를 몰고 가는데 어느 때는 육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정해졌어요. 법이 그렇게 정해져요. 만약 거기서 가령 백, 백, 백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백십 킬로미터 갔으면 단속한 과속 카메라 있잖아요. 거기에 걸리면 벌금 칠만 원 무는 거예요. 그것이 몇 번 반복되면 운전 정지당합니다. 그것이 법이에요. 이 도로는 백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라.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 그것이 벌이다. 그래서 벌금 물고요. 딱지 날라오고 몇 번 반복되면 차 운전 자격까지 없어집니다. 그것이 세상 법이에요. 그처럼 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그것을 믿어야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하나님 세상 나라, 막 세상은 사탄이 지배한 마귀 나라 됐어요. 그 세상 나라를 이제 바꾸셔서 하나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것이에요. 인간들은 그 나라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계속 뭐 국회의원들 선거하고 대통령 바꿔줘도 별로 바꾸지 않아요. 그렇죠? 왜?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앞일, 앞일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게 오셨어요.
세상 나라는 마귀와 사탄이 지배하고 세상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 율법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권세가 지배하는 나라로 바꾸도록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세상 나라, 마귀 나라가 물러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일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일이에요. 주님은 그 일하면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십니다. 세상 나라를 몰아내고 바꿔서 하나님 나라로 만들고 오신 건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의 뜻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주의 일하면 주님 너무 기뻐하신다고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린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의 마음속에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마음에 있어요. 예수를 모신 것이, 예수님 모시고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 말씀이 선포되고 예수님 말씀이 그 다음 증거되고 예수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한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면 거기에 세상 나라, 마귀 나라 물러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탄은 방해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 계신 것이에요. 그렇죠? 예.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님 모시고 가는 곳이 하늘나라예요. 예수님 내 마음, 내 마음에 있으면 내 마음이 천국이에요. 내 마음속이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 집에 예수님께서 계시면 예수님이 계신 우리 집이 천국이에요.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 모시고 가는 버스칸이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 모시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의 말씀 가지고 예수에 위해서 사는 곳이 직장이라면 그 내 직장이 하나님 나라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모신 곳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의 뜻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거기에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성도의 살아갈 방법이에요. 복을 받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자꾸 이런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꾸 나만, 나만, 나만 내 욕심만 차리면 하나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거 계시지 않고 예수님께 도와주지 않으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 여러분 직장 하나님 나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 하늘, 하늘, 하늘천 나라국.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에요. 천국은 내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 내가 예수님 모시 사는 곳이 천국이에요. 천국을 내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이 땅에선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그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 있는 곳이 네 마음속에 천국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있는 곳이 그 어디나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위해서 일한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천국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할 말도 다 못하고 참고 희생하며 섬기는 거예요. 주님, 그러면 그것을 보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다시 읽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 나라 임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돼요. 회개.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생활을 이제 돌이켜서 거기서, 거기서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쭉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길 가던 그 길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 나라 있는 곳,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회개라고 그래요. 회개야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회개한 뒤에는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복된 소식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이 땅 오셨다가 당신을 위해서 죽으시고 당신을 위해 부활하셨다. 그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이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을. 그래서 복음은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믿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압니까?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고 듣고 믿, 믿잖아요. 그래서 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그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 짧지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다시 읽습니다. 시작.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 하시더라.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가라사대 때가 찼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은 이 복음을, 이 예수를 이웃 사람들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내 목적입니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직장 복음을 전하고 또 선교 가서 이 복음을 전할 때 여호와께서 우리가 일할 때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새물결 성도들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십자가 군병 되도록 천국 일꾼 되도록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이처럼 가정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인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흐뭇하게 보시면서 내가 너희 뭘 도와줄꼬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가정에 때를 따라서 풍성한 은혜와 복을 차고 넘치게 주어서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증인되는 삶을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 주님, 내가 이제 귀한 복음을 받았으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 도와주옵소서. 그때 우리 가정과 직장 모든 것에 필요한 것을 차고 넘치게 채워주어서 예수를 증거하는 데 쓰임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정에 예수를 전하는, 천국 나라 전하는 가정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복을 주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우리 지역과 필리핀에, 중국에 널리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며 나도 거기에 동참하도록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게 하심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 역사하시사 이 귀한 복음을 알고 믿게 하셨사오니 우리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힘차게 동력한 아름다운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건강과 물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을 널리 이웃들 가정 전하기 원합니다. 내 마음의 천국이요, 우리 집안 천국이요, 내 직장 천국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이웃들에게 전파되고 나타내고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